안녕하세요. 저는 송악고등학교 학생회장 김건.
송악고등학교의 얼굴, 자존심, 간판을 담당하고 있는 학생부회장 김영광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 가지고 왔죠?
오늘은 이천이십 년 새로 바뀐 교칙들을 소개하기 위해 저희가 여기 모였습니다.
네? 교칙이 바뀌었나요?
네, 선생님들과 학생회 그리고 학부모님들까지 모여서 함께 만든 교칙이라고 하는데요. 긴 말 말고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변경사항은 가장 뜨거운 주제죠. 제십육 조 용의복장입니다.
우리 학생들과 가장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그런 조항이네요.
네, 그렇죠. 먼저 복장 규정부터 살펴볼게요. 교복, 생활복 부분에서 학교에서 지정한 것으로 선택하여 반드시 착용한다라는 내용에 학교에서 지정한 교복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 셔츠, 바지, 치마로 명시해 두었습니다.
다음은 학생증 또는 명찰은 반드시 소지한다라는 내용이 학생증은 반드시 소지한다로 바뀌며 명찰이 제외되었습니다.
아, 그럼 이제 복장 검사할 때 명찰 없어도 살짝 안 쫄려도 되겠네요?
아, 아, 바로 그렇습니다.
네.
용의 규정을 보시면 머리에, 머리 부분에서 염색, 탈색, 파마, 무스, 스프레이 등은 일체 허용되지 않는다 해서 파마, 그리고 무스, 스프레이 규정이 제외되었습니다. 어, 이제 곱슬이, 곱슬이니 아니니 하고 오해받을 걱정 없겠네요.
네. 바로 아래 장신구 부분에서도 귀걸이, 피어싱, 매니큐어, 네일아트 등은 허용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에서 귀걸이, 네일아트, 매니큐어는 금지 장신구에서 빠졌네요. 소지 금지 물품에서도 눈에 띄는 변화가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규정에 있었던 피부 기초 화장, 입술, 눈썹을 위한 화장품, 손거울과 탁상용 거울을 제외한 모든 화장품의 소지를 금한다 라는 내용이 아예 제외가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외출을 할 때 외출증 한 장에 여러 명의 이름을 쓰고 내려오는 학생들이 많은데, 어, 일 인 일 매임이 다 또 명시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제십육 조 용의복장 변경사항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은 뭐지요?
다음은 제이십오 조 임원 구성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저희처럼 전교회장, 부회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해야 될 부분이겠네요. 이천십구 년까지는 이 학년에서 학생회장 한 명, 그리고 부회장 한 명을 선출한 반면에 올해부터는 이 학년에서 전교회장 한 명, 그리고 일 학년과 이 학년에서 각각 전교 부회장 한 명씩을 뽑게 됩니다.
와, 이거 좀 새로운 변화인데요. 이 학년으로 구성되어 있던 회장단은 일 학년의 솔직한 의견을 받기 어려웠었는데 이제 일, 이 학년 모두의 의견을 충족시킬 수 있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자, 제육십칠 조 징계의 기준에서도 많은 변화가 보입니다. 육십칠 조 제십오 항에서 교내에서 흡연과 관련된 물품을 소지하거나 삼 회 적발 시 선도위원회 징계의 결정으로 원래 삼 회였던 게 일 회로 일 회라도 적발되면 바로 선도위원회 징계가 결정됩니다.
그렇죠. 흡연에 대한 규제가 더욱 강화되었네요.
또한 제육십칠 조 이십팔 항에 무단 결석, 무단 지각, 그리고 무단 조퇴, 무단 결과로 기재되어 있던 게 미인정 결석, 미인정 지각, 미인정 조퇴, 그리고 미인정 결과로 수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미인정 외출이 추가되어 육 회 이상 하였을 경우에 선도위원회가 열리게 됩니다.
지금까지 새롭게 바뀌고 수정된 교칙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올해는 특히 다른 해에 비해 더 많은 내용이 수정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사항들 모두 여러분들이 학급에서 내신 의견들을 반장들이 모아서 저희한테 내면 저희가 학생회 그때 수련회였던가요?
네.
그때 회의를 통해서 선생님들과 의논하고 조율했던 내용들입니다. 학교 교칙에 대해서 어, 비난하거나 또는 완화해달라고 말, 얘기하지 말고 어, 저희나 학생애들한테 얘기를 해주시면은 저희끼리 또 내부적으로 회의를 해서 의견이 반영될 수 있음을 충분히 알려드립니다.
맞습니다! 학교가 누구의 것이죠? 학생만의 것? No. 교사들만의 것? No. 학교는 학생과 선생님들이 함께 이끌어가고 모두가 주인이 되는 곳이 학교입니다. 그래서 서로의 의견을 잘 조율해서 만든 교칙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 다들 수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살짝 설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송악고등학교 학생회 김건,
학생들을 누구보다 사랑하고 학생들의 인권을 존중하며 교권이 침해되는 것은 꼴도 보기 싫은 문과 중에 문과, 학생 중에 학생, 대표 중에 대표 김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 스프레이는 규정에서 제외되면서 어, 뭐야 이거? 염색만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다음은 제이십오 조 임원 구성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저희처럼 전교회장, 부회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해야 될 부분인데요. 이천십구 년까지 이 학년에서 전교회장 한 명, 그리고 전교부회장 <laughs>
뭐하냐고. <laughs> 원래 이렇게 해야 돼. 이게 편집점을 찾는 거야.
이게, 이게 뭐하냐고. 방해하면 어떡해.
아, 그건 네가 안 보면 되지.
네가 지오지방시냐? 이 학년 전교회장 한 명, 그리고 일 학년과 이 학년에서 각각 부회장 한 명씩 임원을 두게 되었습니다.
와, 이거 좀 새로운 변화인데요?
미안, 전화 왔어.
전화가 왔어요. 전화, 전화로, 전화로, 전화 받을 동안 전화로 이행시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저는, 저는 전교 부회장입니다.
어, 여보세요? 어, 어,
하! 화가 난다! 죄송합니다. 저도 전화 받고 오겠습니다.
나하고 하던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없는 영상에 등장하는 꿀잼, 빅잼, 김영광입니다. 오늘은 제가 준비한 것은 저번에 성대모사 보셨나요? 그 무지무지 재밌다고 당진 와이파이에 올라왔던데 오늘도 엄청난 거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 지금 전 세계를 휘어잡고 있죠? 오마이걸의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댄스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laughs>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노잼 영상만 찾아오는 노잼 중에 노잼 김건과 함께하는 꿀잼 빅잼 보장하는 김영광의 재밌는 삼행시 타임. 자, 이번 삼행시는 못하면 바로 편집되는 사망시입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라이브로 주제 던져주실래요?
왜 하는 거야?
고양이 삼행시 삼행시.
아, 고양이와 삼행시 들어왔습니다. 그럼 노잼 중에 노잼 김건 씨는 뭘 할 거죠?
제가 그러면 고양이를 해보겠습니다.
네, 고양이 해보겠습니다.
이쪽 이쪽 뭐 자, <laughs>
전 삼행시 하겠습니다. 네, 먼저 노잼 중에 노잼 얼마나 재미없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고등학교 와서 학교도 못 오는데 하복부터 사는 여러분 정말 힘드시겠네요.
양! 아, 편집, 재미없어서 편집했습니다. 네, 네. 저 뭐죠?
삼행시로 삼행시 가겠습니다.
네, 네.
준비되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삼,
삼 학년이 돼서 일, 이 학년 보라고 이렇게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춤이나 추고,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행,
행복해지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시.
씨발. 자, 아, 노잼 중에 노잼 중에 노잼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까요?
내가 내가 맞춰야겠다. 뭘 한 번 더 기회?
자, 현성종 친구 삼행시 주제 하나 주세요.
두 번 죽이네. 방송부.
아, 방송부.
방송부.
여러분 방송부 몇 기 모집하고 있죠? 방송부 삼십구 기, 방송부 삼십구 기 곧 모집하니까 여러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김건씨 준비되셨나요?
뭘 준비가 돼?
아, 방송부 힘들지 않아요?
아,
방!
방송부
송!
송악고의 자랑.
오, 기대됩니다. 과연 얼마나 얼마나
<laughs> 그건 아니지.
부!
<laughs>
네, 방송 해볼게.
네. 김영광 이제 노잼 중에 노잼을 넘어선 이제 무잼 중에 무잼. <laughs> 김영광 씨가 <laughs>
네, 무소유. 존경하는 사람 혜민스님.
그만.
<laughs> 죄송합니다. 아멘.
자, 이번에 김영광 씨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 제시어 방송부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방,
방구를 꼈다.
송.
송.
<laughs> 벌써 웃겨. 과연 다음이 너무 기대돼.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지 벌써 기대돼. 와, 와, 미쳤어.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편집! 이거 사람 이거 부가 뭐야?
그만해 이제 그만하자.
자, 일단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충분히.
그만하자.
근데 이거 이, 이 내용 영상보다 그 뒤가 더 길어.
<laughs> 이거보다 길어.
<laughs>